안녕하십니까? 강경란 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도 우리 미소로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한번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웃는 분을 만나니 행복합니다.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노후 준비 잘해보자고 우리 하이파이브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손을 올리시고, 자, 하이파이브 하시면서, 자, Hi! 웃으시면서 Hi! Hi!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저는 오늘 100세 시대 행복한 노후 생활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국민연금에서는 우리 국민들의 행복한 노후 준비를 위해서 재무, 건강, 여가, 그리고 대인관계 등 다양한 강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는 이 네 가지 건강관리, 네 가지 내용 중에 건강관리, 그 중에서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뇌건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하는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노후 준비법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노후준비지원법이란 국민의 행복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 또 고령화에 따른 사회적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마련된 제도적 장치입니다. 언제 시행이 됐을까요? 2015년 12월 23일 날 제정되고요. 지금 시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노후준비 서비스는 뭘까요? 네, 국민 모두가 체계적으로 우리 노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재무, 건강, 그리고 여가, 대인관계 등 그런 분야별로 진단하고 또 상담하고 교육하고 또 관계기관하고 연계하고 사후관리 등을 해주는 그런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우리 노후준비 서비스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왜 노후준비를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얘기를 할까요? 네. 자, 많은 사람들에게 노후 최대 걱정거리가 무엇인가 한번 여쭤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건강 관련해서 가장 많은 퍼센티지가 나왔습니다. 57%가 남자분들이 건강이 나는 노후에 가장 걱정이 된다. 우리 여자분들은 73%가 건강이 나는 가장 걱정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든 여러분들은 노후 준비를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 네, 우리 직장인들을 상대로 해서 87명에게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직장인 51.3%가 아유, 내게는 노후 준비는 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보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가 벌써 79.7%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어떻게 준비할지 몰라서, 또 준비하기에 나는 아직 너무 일러서, 지금 미래보다는 나는 현재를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답변들이 나와 있는데요. 어쨌든 노후 준비를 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 왜 그럴까요? 우리 노후 준비를 자꾸 하자고 얘기하는 얘기는 앞으로 우리 인생이 어떻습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인생이 100세 시대입니다. 자, 100세 시대입니다. 자, 우리 100세 시대 축복일까요? 재앙일까요? 네, 우리 인생 100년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 100년 설계를 잘 준비하신 분에게는 어떨까요? 축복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은 재앙이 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태어나서 30년은 어떡합니까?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년은 어떻게 하나요? 취업해서 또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죠. 그래서 취업하면 어떡합니까? 가정을 이루면은 이제 내가 가정에 열심히 경제적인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60이 지나고 나면 우리 은퇴하게 됩니다. 은퇴하면 이제 그때부터 나의 순수하게 나에게 배당되는 시간들이 내 시간, 그 노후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바로 40년이라는 세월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40년의 세월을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네, 우리가 노후 준비를 60세 이전에는 준비가 되어야 앞으로 노후 한 40년의 삶을 건강하게 삶의 질이 있는 그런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의 건강 수명을 좀 알아봤어요. 자, 건강 수명과 기대 수명을 봤더니, 자, 보시는 것처럼 건강 수명은 2016년에 64.9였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기대 수명은 82.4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건강 수명이 해가 갈수록 좋아지는 것은 아니라 점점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대 수명은 어떻게 한가요? 점점점 올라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건강과 기대 수명 사이에 어떻게 해요? 갭이 생기죠. 요 사이를 우리가 유병기간이라고 합니다. 유병기간이라는 것은 병과 함께하는 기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7.5년, 5개월 정도를 병원에 입원해 있거나 계속해서 병원을 다니거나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우리가 건강이 참 중요하다, 네, 생각이 되시죠? 자, 우리 노후 준비 필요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노후 준비 필요성. 자, 이제까지는 80년을 살지만 그죠? 80년을 살고 60세까지 일을 했다면 앞으로는 100년을 살고 80년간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 세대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거는 일의 미래 저자인 린드그레튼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80년 근로시대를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 근로시대 삶을 살기 위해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맞습니다. 건강입니다. 우리 이런 얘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요? 자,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은 것은 반을 잃은 것이요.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것이다. 여러분 공감이 되시죠? 맞습니다. 건강한 것이 가장 큰 재테크라는 겁니다. 네, 돈이 있은들 명예가 많은들 어떻습니까? 건강 잃으면 내게는 무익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건강, 우리 자꾸 건강, 건강 우리 정말 많이 듣는데 그러면 건강을 어떻게 정의를 할까요? 네. 자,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건강을 그냥 신체적 건강만 건강해서 건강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몸 건강도 중요하지만 마음 건강, 정신적 건강, 영적 건강, 그 다음에 사회적 건강, 너하고 나와의 그 대인관계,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서 안녕한 상태가 바로 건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건강은 어떠신가요? 자, 그래서 우리 그래서 이 시간에는 또 건강관리 어떻게 해야 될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0세 시대 건강 우리 관리법이 있는데 우리 너무 많은 건강에 대한 홍수와 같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들을 내가 그냥 머릿속에 알고 있는 거하고 실천하는 거하고는 다르겠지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실천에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실천이 관건이라 생각하고 실천을 좀 해보실 건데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겁니다. 이거는 뭘까요? 건강한 먹거리 실천입니다. 네. 자, 5가지 우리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그 다음에 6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물입니다. 네, 중요하죠. 그래서 5가지 이 영양소. 자, 곡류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단백질류, 그 다음에 우유 유제품 같은 거, 채소, 과일 이런 것들을 골고루 섭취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먹고 난 다음에 잘 배출할 수 있도록 뭐를 먹어야 될까요? 물입니다. 우리 몸에 물이 몇 프로일까요? 맞아요. 70%입니다. 70%. 그 물을 먹어줘야 우리 영양소를 적당한 장기에 잘 갖다가 배치를 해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독소도 배출하고요. 혈액도 순환할 수 있는 것들이 이 물입니다. 그래서 물을 드셔야 되는데 물은 얼마를 드시면 좋을까요? 우리가 쉽게 말하면 대충 2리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루에 한 7, 8컵 물을 드셔야 되는데 그 정도 물을 드시면 우리 몸이 아주 건강하게 영양소를 장기에 잘 갖다 주면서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뭡니까? 건강한 먹거리 기억하십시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운동입니다. 운동. 자, 운동. 우리 뜻을 보실까요? 운동 한자를 보시면 운자에 움직일 동자입니다. 자, 그래서 운동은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렇죠. 그래서 운동. 자, 이렇게 해야만 건강한 노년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건강하게 운동한다? 그때는 늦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자, 운동은 우리는 하루를 짧게 하지만 인생을 어떻게 합니까? 길게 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시간 날 때 운동하지가 아니라 시간을 떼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운동도 너무너무 많은 종류의 운동이 있는데 우리 그거 다 놔두고 오늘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 돈 안 드는 거 뭘까요? 네, 맞습니다. 걷기입니다. 네, 걷기는요, 우리가 걷지 않으면 이윽고 걸을 수가 없습니다. 건강 유지의 필수 조건이 바로 뭡니까? 걸어야 오래 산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건강 중요성, 걷기의 중요성은 정말 얼마나 많은 말을 할지라도 과하지 않는 게 바로 이 걷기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걷기를 하루에 30분만 햇빛을 쬐고 걸어도 사망률이 어떡할까요? 50%가 떨어집니다. 치매를 예방할 수가 있어요. 자, 다리와 허리도 강화가 되겠죠? 비만도 예방이 됩니다. 심장 기능이 좋아지고 체력도 향상이 되고 혈액순환 촉진되고 뇌가 활성화돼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치매가 예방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운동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오늘부터 당장 어떻게 하자고요? 실천! 네, 걷기 중요합니다. 네, 자, 우리 먹거리 실천 잘 기억하고 계시죠? 자, 요번에 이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얘기할 거는 뭐냐면 치매를 예방한 뇌운동입니다. 제가 치매 지원센터에서 우리 강의를 좀 간 적이 있었는데, 아니 거기 오셨던 분들이 물론 노인들도 계셨지만 젊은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근데 갔더니 그분들이 치매 초기 증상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치매는 나이 든 분들만 치매가 되는 게 아니구나. 젊은 분들에게도 치매가 올 수 있구나. 그래서 이 치매 예방하는 거, 뇌를 조금 이렇게 운동할 수 있도록 조금만 손을 움직여도 도움이 되겠다. 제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치매 보십시다. 어떤 질환이 가장 두려우는지 65세 어르신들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자, 암도 있고 심혈관 질환도 있는데 치매 보시면 몇 프로입니까? 44%입니다. 어마무시한 프로테이지죠? 네, 이만큼 치매가 무섭다는 겁니다. 그러면 치매가 도대체 뭘까요?
자, 우리 치매 정의를 한번 보게요. 치매는요, 라틴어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dementia라고 하는데, 뜻은 정신이 없어졌다, 정신이 나갔다, 우리 노망났다 그런 얘기 듣잖아요. 네. 그래서 더 자세히 보자면 정상적인 생활을 하던 사람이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뇌기능 손상도가 어떻게 해요? 떨어지고요. 그러면서 기억력, 언어 능력, 판단, 사고 이런 인지 기능이 저하되면서 일상생활이 상당히 지장에 대해서 나타나는 상태를 우리가 치매라고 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아, 그러면 내가 자꾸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깜빡깜빡 하는데 나도 혹시 치매가 아니냐고. 자, 그래서 그거는 건망증인데요. 건망증과 치매 차이를 잠깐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건망증은요, 잘하는 이름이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게 건망증입니다. 치매는요, 아들, 딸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자, 그 다음에 건망증은 배우자의 생일이나 결혼기념을 잊어버려요. 그런데 치매는 배우자 얼굴, 이름 자체를 잃어버리는 거죠. 자, 건망증은 비상금을 어디에 있는지 먼저 숨겨놓은 찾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치매는 비상금을 어떻게 <laughs> 아내에게 갖다 줍니다. 자, 건망증은 가스불을 안 꺼서 음식을 태우고, 치매는 가스불 켜는 것 자체를 잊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식당에 가서 우리 식사하고 나올 때 조금 지나서 내가 오늘 못 먹었지? 자, 이건 건망증입니다. 그런데 아예 식사한 자체를 잊어버린 것이 바로 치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치매 위험인자가 뭐가 있을까요? 네, 봤더니 음주 가장 높습니다. 음주, 네, 흡연, 뇌손상, 우울증, 고혈압, 당뇨, 비만, 운동 부족. 네, 이러한 요인들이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인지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치매가 있는데요. 치매도 여러 종류의 치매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아주 흔하게 가장 많은 프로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알츠하이머입니다. 자, 보시면은 알츠하이머가 50에서 75%나 자, 분포도가 들어있죠. 자, 그래서 아까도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상 단백질이 뇌 안에 쌓임으로 뇌세포가 점점 죽어가는, 그래서 퇴행성 뇌질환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뭐예요? 알츠하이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알츠하이머의 뇌하고 일반인의 뇌를 한번 볼까요? 자, 정상인의 뇌는 어떻습니까? 자, 1200에서 1500g입니다. 그런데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를 봤더니 아까도 말한 것 점점점 세포가 죽어서 900g 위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앙치매정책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하루에 평균에 치매 발생자가 120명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 평균 사망자가 치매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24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치매 환자를 보살피기 위해서 보호자들이 가져야 할 시간이 몇 시간입니까? 6시간에서 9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연간 지출은 얼마나 될까요? 네, 2,093만 원입니다. 네, 정말 어마무시한 돈이 나갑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노인 치매 환자 예상치를 봤더니 2020년에 보니까 올해죠. 84만 명입니다. 현재 어르신들 노인 인구가 840만 명인데 거기서 10%, 그래서 10명 중 한 분이 치매 환자라는 거 보이시죠? 자, 2050년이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3배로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노인 인구가 또 아니 젊은 분들도 치매 환자로 이렇게 너무 많은 숫자가 이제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떤 정책을 폈냐면 치매로 이제 고통받고 있는 가정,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가정이 해체가 되잖아요. 이런 가정을 위해서 고통 부담을 정부가 책임지는 복지제도가 나왔는데 치매 국가 책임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전체 시도에 256개의 치매 안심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65세 이상 모든 분들이 가서 상담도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초기, 중기 이렇게 해서 나눠져서 각 기관으로 나눠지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치매를 좀 증상을 호전시키는, 또 조금 지연시키는 이런 교육들을 받고 있거든요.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치매 예방수칙 우리 333 많이 들어보셨죠? 네, 세 가지 권하는 거, 즐기는 거, 이건 잘 즐기시면 됩니다. 세 가지 금, 3행입니다. 자, 세 가지 볼까요? 자, 첫째, 일주일에 3번 이상 걷기. 아까 저 걷기도 나왔지만 다시 걷기 기억하세요. 두 번째, 생선과 채소, 신선한 것들 골고루 드시는 거. 아까 저 5가지 영양 말씀드린 것처럼 골고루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지런히 입고 쓰기. 자, 3금입니다. 술은 적게 마시기. 네. 그 다음에 담배는 아예 피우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머리 다치지 않도록 낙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3행. 정기적으로 건강검진 받는 거, 네, 기억하시고요. 가족 친구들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매년 치매 조기, 네, 검진 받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가서 돈이 드는 건 아니니까, 네, 어디든 가시면 있으니까 꼭 이거를 3행, 금, 권 잊지 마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뇌 예방 수칙, 치매 예방 수칙 이런 것들 좀 배워봤는데, 우리 두뇌 운동을 조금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거 실천해보자 그랬잖아요. 자, 손가락 운동을 좀 해볼까 하는데, 자, 네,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겁니다. 그래서 자, 두뇌 운동은요, 손으로 밖으로 나와 있는 우리 제2라고 합니다. 손은요, 손은. 자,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손을 이용해서 두뇌 운동을 좀 해볼 건데요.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제2의 뇌라고 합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실천하자고 했죠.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한번 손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주먹을 쥐시고 보자기를 주시고 이거를 바꿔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아유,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가위, 자, 보자기 가위로 바꿔볼게요. 2단계입니다. 자, 바꿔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는 주먹. 자, 가위입니다. 자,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네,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자, 이번에 1, 2, 3단계를 골고루 섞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주먹 보자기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잘 되고 계시나요? 한 번 더 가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되고 계시나요? 다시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되고 계셔요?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네. <laughs> 네, 이렇게. 자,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쉽게 할 수 있는 거 있습니다. 뭐 하나 더 할 건데 뭘 거냐면, 자, 두뇌 깨우기 손박수입니다. 우리 건강박수라고도 하지요. 근데 손을 많이 쓰시면 그만큼 두뇌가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자, 손을 한번 해보겠는데 박수부터 해볼게요. 박수 4번. 하나, 둘, 셋, 넷. 주먹 박수. 하나, 둘, 손끝 박수. 하나, 둘, 셋, 넷. 손목 박수. 셋, 네 번에는 손등, 넷, 셋, 넷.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계란 박수. 셋, 넷. 자, 이거를 골고루 골고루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끝, 셋, 넷. 손목, 셋, 넷. 손등, 셋, 넷. 계란 박수, 셋, 넷. 아유, 자, 요거 몇 가지밖에 안 했는데 어떠세요? 자, 손이 조금 좀 뜨끈뜨끈해지면서 뭔가 뇌하고 연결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손만 사용하셔도 우리 뇌가요, 금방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뇌에 불을 켠다라는 말이 이 손끝을, 손을 사용하는데 그만큼 활성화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우리 시간이 많이 가니까 많이는 못하지만, 자, 우리 혹시 이런 숫자 보셨나요? 네. 자, 9988234. 네, 맞습니다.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만 아프고 4일날 우리는 갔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시죠? 맞습니다. 저도 소망입니다. 네, 그래서 9988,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려면 어떻게 하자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먹거리 기억하시고, 두 번째 걷기, 세 번째, 자, 두뇌, 뇌 운동, 이 세 가지 기억하시면서 우리 국민연금 노후 지도자와 함께 하시면 행복한 노후 생활 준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